다음 내용을 한번 봅시다. 좌표 평면이 있고요. 저는 이 도형을 0으로 모든 도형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직선으로 나타나 있다고 하더라도 y를 오른쪽으로 몰아놔서 xy에 관한 식으로 나타냈다는 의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 이 식에다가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직선, 이 선 위에, 이 곡선 위에 어떤 점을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도 이 식은 OK가 되겠죠. 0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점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A라는 점을 집어넣으면 결국 이렇게 계산을 해보겠다는 거죠. 그럼 일단 0은 아니겠죠. 0은 아닐 것이고 0보다 큰 값일 수도 있고요. 0보다 작은 값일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점은 어떻게 해요? 어떨까요? 이 점을 집어넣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x2, y2를 집어넣었을 때는요. 역시 0보다 클 수도 있고 0보다 작을 수도 있을 텐데요. 근데 이 부분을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영역에 AB가 있는 거죠. 그 말은 어떤 얘기일까요? 하나가 0보다 크면은 다른 하나는 다른 부호가 나오겠죠. 괜찮습니까? 하나가 0보다 작으면 다른 하나는 0보다 큰 기호가 나올 것입니다. 그게 다른 영역에 있을 때의 특징이 되겠죠. 따라서 이 두 식을, 두 숫자를 곱했으면 0보다 작은 값이 나올 것입니다. 0보다 작은 값은 두 점이 다른 영역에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A와 B가 같은 영역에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부호가 같겠죠? 따라서 0보다 큰 값이 나올 것입니다. 이 내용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직선이 있고요. 이 직선이 A라는 점과 B라는 점의 사이를 지날 때 M값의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그럼 사이를 지난다는 것은 직선이 있고 A, B가 이렇게 다른 영역에 있다는 얘기가 될 것이기 때문에 위식을 좀 정리를 해서요. 마이너스 y 플러스 2 A점을 대입을 해주면 값이 어떻게 됩니까? 4m 마이너스 6 플러스 2 4m 마이너스 4가 되고요. B점을 대입하면요. 4,2를 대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6m 0이 되죠. 뒷부분은요. 그래서 6m이 되는데, 그러니까 사이에 이 직선이 지난다는 것은 이거 곱하기 6m, 이거 곱하기 이것이 0보다 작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4로 묶어내고 6m인데 24로 양변을 나누어 주면 0보다 작기 때문에 사이값이 되는 거죠. 우리가 찾는 m값의 범위는 1과 0 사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풀어도 되는지 정확하게 한번 그림을 통해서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지금 위 상황을 그림으로 나타내면요. 2,6을 지나고요. 2,6과 4,2 두 점 사이를 직선이 지나는데, 이 직선이 식을 이런 식으로 약간 바꿔보시면, 직선이 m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2,2를 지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따라서 마이너스 2,2는 이 점이 되고요. m값에 상관없이 이 점을 무조건 지나게 되는데, 이 직선은 AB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 직선과 m이 지금 기울기인데 이 두 직선의 기울기의 중간쯤 되는 거죠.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를 찾으면은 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까? 그리고 이 파란 직선의 기울기는 x 증가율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기울기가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4칸, 4칸이니까요. 기울기가 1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는 m 값은 1보다는 작고 0보다 큰 이 사이 기울기를 가지게 되는 거죠. 금방 전에 풀었던 것과 결과가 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그 두 점 사이를 지날 때, 그리고 점 같은 편에 있을 때, 이런 두 가지 상황일 때 아까 전에 선생님이 정리한 내용을 그대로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응용 문제를 하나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점이 있고요. 직선 2x-y 플러스 k는 0, 이 두 점이요. 직선에 대하여 반대편, 직선에 대해서 양쪽의 반대편에 있도록 k 값을 정하면, 상황 표현이 조금 달라졌지만 상황은 결국 앞에서 사이를 지난다는 말을 일반화시키면 되는 거죠. 그럼 이 직선은 플러스 k는 0이 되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2,1을 대입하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값이 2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k, 따라서 k 플러스 5가 되죠. 그리고 1,3을 대입하면요. 2 곱하기 1 마이너스 3 플러스 k k 마이너스 1이 되죠. 따라서 k 플러스 5 k 마이너스 1, 반대편에 있으니까요. 곱한 값이 0보다 작아질 것이고 우리가 찾는 값은 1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5보다는 큰 값이 되겠습니다.
한 문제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이 두 점, 직선이 두 점, A와 B 사이를 지날 때 실수 K 값의 범위 찾아라. 그러면 이게 지금 2x 플러스 k y가 되죠. 그럼 기울기가 2인 직선의 절편이기 때문에 그림을 또 그려놓고 직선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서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그렇게 풀기보다는 바로 이 내용이 확인이 되면 좋은 거죠. 빠르게 풀 수가 있죠. 2,4를 대입한 숫자는 4-4 플러스 k, k가 바로 되고요. 1,-1을 대입하면요, 2 플러스 1 플러스 k, k 플러스 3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사이를 지나기 때문에 두 숫자를 곱한 것이 0보다 작아질 테고요. 그럼 우리가 찾는 k 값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0보다 작은 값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